안녕하세요. 마자티비의 마자입니다. 마자이요! 네, 맞습니다. 저 휴대폰 사기당했습니다. 하, 그래서 마음이 좀 그래요. 오늘 핸드폰을 사고 왔습니다. 정가 주고 샀습니다. 아, 물론 조금 조금 할인은 받았죠. 어. 근데 지금 사기당한 것까지 치면은 되게 비싼 노트 텐 플러스를 샀습니다. 누구나 다 싸게 사고 싶어 하잖아요. 조금이라도 좀 저렴한 걸 찾고 싶어 하고. 음. 그래서 인터넷을 알아보게 되고, 인터넷을 알다가, 아니, 너무나도 쌌으면 제가 의심부터 했겠죠. 또 그렇게 싸지도 않았습니다. 육십칠만 원이면 그렇게 싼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그 사람의 아이디를 알게 되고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 자세한 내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은 행복의 시작이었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 공기계 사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원입니다. 찾으시는 모델명, 세상 기가수 말씀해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요 블로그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요 블로그를 전 갔었고, 노트 텐 플러스 글로우 이백오십육 기가요. 네, 고객님, 현재 찾으시는 기기 재고 두 대 남아있어요. 이벤트 가격 육십구만 구천 원. Thank you. 어, 네이버 휴대폰 아울렛 검색해주시고 오기 힘들면은 택배 발송. Thank you. 혹시 요금 전에 약정이 따로 있나요? 현재 행사 중인 상품 자금제 폰이고요. 약정 할부 조건 없는 미개봉 순수 공기계 풀 박스 판매 중이면 선택 약정 확정 개봉 하나 유심만 바꿔 끼면 돼요. Thank you. 사겠습니다. 혹시 전화번호 알 수 있을까요? 네, 고객님, 매장번호 공칠이공 다시 삐르르 전화주세요. 전 전화를 했죠. 전화를 받았고 어, 남성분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잘 했는데 되게 목소리가 믿음직스러웠어요. 아, 이거 당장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좌 어떻게 되나요? 택배 발송 원하시는 경우 접수하시면 계좌번호 안내드리면 결제해 주시면은 당일 일가족으로 배송. Thank you. 어, 그래서 저는 바로 보냈죠. 강남구 삐리리리릭 제 번호 쓰고 띠리리리리. 자, 근데 온 거예요. 배송 정보지 확인 부탁드리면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자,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의심을 해봤었어야 되는데 여기 받으시는 연락처에 다른 번호가 적혀 있었어요. 근데 그래서 제 연락처는 요거입니다. 수정해 주세요 라고 말을 했고, 아, 네, 고객님 수정해 주세요. 너무 많대 상담 문의가. 예, 그래서 힘들었대. 그래가지고 저는 계좌를 받고 어, 보냈죠. 이십 분 후에 입금 안 되면 자동 취소된대요. 그래서 전 쫄았어요. 빨리 보내야 되겠다. 아, 당장 보내야 되겠다. 근데 가격이 아까는 육십구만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 육십육만 구천 원으로 바뀐 거예요, 가격이. 그래서 뭐야, 얼마야? 육십육만 구천 원인 거죠? 했더니 고객님 육십육만 구천 원인데 혹시 사은품도 챙겨주시나요? 네, 고객님. 어, 사은품은 청품 퍼즐 증정하고 있습니다. 기본 사은품이랑. 어, 전 thank you very 감사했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보냈습니다. 육십육만 구천 원 보냈습니다.
주문하신 상품이 정상적으로 접수 처리되었습니다. 발송 처리되면 안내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안내해드릴게요. Thank you. 저 눈웃음은 아, 너 이제 어, 어, 안녕. 약간 이런 게 숨겨져 있었는데 저는 그걸 그때 당시에는 읽지 못했어요. 혹시 사고나 그런 사기나 그런 거 아니겠죠? 어, 걱정돼서 급하게 입금하게 했는데, 근데 사업자 등록증 보낸 게 여기에는 요 이름이랑 휴대폰 아울렛 써있죠. 어, 이 성명이랑 아까 그 보낸 그 계좌주랑 똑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의심을 하나도 안 하게 됐죠. 너무 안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내일 받아볼 수 있는 걸까요? 네네, 오전 주문가 오후 한 시에 배송 처리되면 운송장 번호 보내드릴게요. Thank you. 그리고 운송장 번호가 왔습니다. 자, 운송장 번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 조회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저는 분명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주문했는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어? 뭐야, 이거 뭔가 잘못됐음을 그때 느끼게 됐죠. 그래서 저는 바로 이거 조작된 거였지만 저는 바로 카톡을 또 했죠. 카톡을 했더니 어, 바로 읽더니 바로 차단 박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바로 했는데 바로 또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치트에 신고를 했고, 음, 현재 제가 그 보낸 계좌주와 어, 그 사업자 등록번호의 그 이름 동일하다고 했죠. 그 사람은 누군지 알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 지금 현재 상황 거기까지입니다. 자, 보셨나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죠. 그런데 말입니다. 피해자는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 포함 열 명이, 저 포함 열 명이 그 사람 계좌로 돈을 입금했고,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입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이 한 사람에게 입금했고, 그 한 사람이 다른 사람, 그러니까 어, 사기자, 사기자죠. 어떻게 보면 사기 그 놈, 사기친 놈, 사기자, 나쁜 놈, 나쁜 놈! 익스페트로 페트로 누! 자, 나쁜 놈. 그 나쁜 놈에게 돈을 보낸 사람이 제가 입금한 계좌주였습니다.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되게 곤란해요. 그 계좌 주인도 자기는 몰랐대요. 자기는 알바를 하려고 요 일을 한 건데, 그래서 알바하면 뭐 어디 어디로 뭐 홍보를 해야 되니까, 지마켓이랑 옥션에 이제 마케팅을 해야 되니까, 너한테 들어오는 돈을 어, 나에게 입금해라. 그럼 너는 뭐 얼마 정도 떼주겠다. 이런 식으로 뭐 알바를 한다고 했나 봐요. 음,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고, 저 사기 당했고, 제 돈 허공에 저 fly, I fly in your heart. 나를 바라보는 햇살 속을 당겨요. 네, 갑자기 이렇게 노래가 <clears throat> 플라이 어웨이, 바깥으로 허공으로 날아갔습니다. 어디? 허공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그걸 찾아야 하는데, 아, 그래서 지금 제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
근데 이제 뭐 그건 그거고 핸드폰을 사야 하니까 오늘 핸드폰을 드디어 샀습니다. 그리고 그 핸드폰으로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화질이 그냥 아주 좋아요. 역시 노트 텐 플러스. 아이폰 vs 노트 텐 플러스. 나라면 노트 텐 플러스.